금일 준비한 차량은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엄선했습니다. 퍼포먼스를 즐기시는 분이시라면 해당 차량 주목하셔야 됩니다. 색상은 에스코트 그린 색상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sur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퍼포먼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 주유품에 대한 제조사 품질 보증이 아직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엄선했습니다. 후륜 기반이고요. 주행수도 짧고요. 퍼포먼스를 즐기시는 분이시라면 해당 차량 주목하셔야 됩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입니다. 스팅어 마이스터 이륜 이 점 오 마스터즈 차량입니다. 등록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등록이 되었고요. 주행수 굉장히 적습니다. 사만 구천사백 킬로미터 주행이 되어 있고요. 엔진 주유품에 대한 제조사 품질 보증이 아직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색상은 에스코트 그린 색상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렌트로 이용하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을 먼저 공지를 합니다. 옆쪽에 보시면 내차 피해 한 건, 타차 가해 한 건 이력이 있습니다. 수리 부분이 되어 있는데요. 트렁크 lid 교환이 되어 있고요. 리어 패널 판금 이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저렴하게 가져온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은 사천육백오십일만 원. 추가 옵션을 설명해 드리면서 간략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총 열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니터링 팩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sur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리모트 삼백육십 도 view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퍼포먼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방감 좋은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을 먼저 고지를 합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의 모습을 보시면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날렵하죠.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날렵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웅장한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도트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쪽 모습을 보시면 긴급 제동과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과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곳곳에는 이와처럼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날렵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또한 기능이 또 되어 있죠. Air intake hold 되어 있어서 열을 식혀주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의 모습을 보셔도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본닛 위쪽을 보시면 너무나 깨끗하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느껴지실 겁니다. 에스코트 그린 색상으로 어두운 곳에 가시면 검정색 계열, 밝은 곳에 가시면 약간 그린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깊은 바다 모습이 연상이 되고 있네요. 옆쪽에 휀다의 모습인데요. 옆쪽에 휀다도 매끈하고 날렵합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끝쪽에는 약간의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 있고요. 캘리퍼 또한 웅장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를 살펴보셔도 흠집 전혀 없습니다. 크롬으로 연출이 돼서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컨디션 상태는 매우 훌륭합니다. 도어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쪽에도요, 매끈하고요, 직선과 곡선을 잘 살린 것 같아요. 네, 도어 트림 내장재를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내장재를 보시면 사용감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또한 편의장치도 굉장히 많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시트 상태를 보셔도 사용감은 전혀 찾아볼 수 없을 겁니다. 퀼팅으로 들어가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럽고요, 너무나 깨끗합니다. 흠집 찾아볼 수 없고요. 전동 시트 요추 받침, 허벅지 받침 되어 있습니다. 버튼을 살펴보겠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를 편안하게 만들어 주니까요, 이 기능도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뒤쪽 도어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도어에도요, 어, 너무나 깨끗합니다. 네, 별도로 고지사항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잘 관리되어 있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끝쪽 라인만 잔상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는 스크래치 좀 보이고 있네요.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어우, 굉장히 날렵합니다. 트윈 듀얼 머플러로 이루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스팅어, 어, 굉장히 고급진 것 같아요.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리어 램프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거는 스포츠카에만 이제 많이 달려 있죠. 스포일러도 이와처럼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아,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물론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이와처럼 되어 있습니다. 보통 세단보다는 조금 협소하지만 그래도 짐을 싣기에는 최적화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데는 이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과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보다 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차를 엄선해서 가져왔으니까요, 해당 차량 꼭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의 트렁크 lid는 교환이 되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쪽에 휀다의 모습입니다. 어, 각이 딱 살아있고요. 흠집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 끝쪽에만 약간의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요. 네, 실내의 모습을 보시면 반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내장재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상으로 표현이 되고 있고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퀼팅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지 칠십을 비교하자면 이 거주성 자체가 더 넓습니다. 그래서 스팅어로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요. 뒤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아울렛과 유에스비 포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도어에도 콕 자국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앞쪽 도어를 보셔도 아, 이거는 미세한 스톤 칩만 보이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쪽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쪽에는 어, 너무나 깨끗하고요. 흠집은 발생된 곳이 전혀 없습니다. 이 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어, 직선을 진짜 잘 살린 것 같아요. 어, 정말 이쁩니다. 앞쪽에서부터 이 곡선으로 연출이 되면서 직선으로 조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보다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날렵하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약간의 흠집이 있고요. 링 쪽에 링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쪽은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을 운전하시면서 차체가 좀 낮다 보니까 휠 스크래치가 발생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외판 도장은요, 최상급입니다. 실내에는 더욱더 사용감이 없는 모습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에는 어떠한 옵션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와, 정말 묵직하네요. 엔진이 우렁찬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부터 이어가겠습니다. D컷으로 이뤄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모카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핸들 돌리기 편하게 이처럼 장만을 해 놓으셨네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고요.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이 클러스터의 모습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주행수 사만 구천삼백구십오 킬로미터 주행이 되어 있고요. 슈퍼비전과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의 조합으로서 굉장히 직관적으로 잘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점이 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후측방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빗길, 눈길에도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굉장히 많습니다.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모드가 되어 있습니다. 내 기분 취향껏 따라 이 변환하시면은 달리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대시보드 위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위쪽에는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위쪽을 살펴보시면 어, 이쪽에는 뭘 좀 대어 놓으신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흠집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이 내장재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스티치 자국이 연출이 되면서, 어, 한층 고급스러움을 더한 것 같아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지금 지도의 모습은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의 영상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밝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홈 메뉴를 누르시면 차량 설정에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 있고요. 뒤쪽에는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기아 커넥트 서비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설정으로 들어가시면요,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안전과 차로안전은요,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가 있고요. 후측방 안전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주차하실 때 충돌 방지 보조 기능도 되어 있으니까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옆쪽에도 굉장히 많은 옵션이 되어 있지만 이 기능은 구매를 하시고 나중에 차근차근히 한 번씩 눌러보세요. 하단을 보시면 송풍구는 이와처럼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단축키 모습도 메탈로 이루어져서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공기청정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화면에서 연출도 하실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위쪽에 이미지가 보이면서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십이 볼트 아울렛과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무선 충전 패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자식 기아 노브의 모습입니다. P 버튼은 위쪽 상단에 쏙 숨어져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되어 있고요. 일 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유아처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 stop and go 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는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시트 상태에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퀼팅으로 이루어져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사용감도 찾아볼 수 없고요. 그리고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는데 이처럼 walk-in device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는 frameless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안쪽에다 삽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기아 커넥터와 에스오에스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대망의 개방감 좋은 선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달리시고 싶을 때 개방감 좋은 선루프를 열어 놓으시고 주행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저 또한 이 차량을 운행하고 싶네요. 여기서 고지사항이 하나가 있는데 전 차주님이 블랙박스를 떼어가셨습니다. 블랙박스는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밖에 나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은 앞에서 고지를 한 만큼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수리된 부분이 있어서 보다 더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해당 차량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조사 품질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할부 문의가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